한 개 더 먹자. 아. 가자. 자, 손잡고. 아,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어디쯤 왔어? 나 지금 카페에서 기다리는 중이야. 어서 와. 보고 싶어. 아, 빨리 왔으면 좋겠다. 어? 자기 왔어? 내가 오늘 진짜 맛있는 맛집으로 데려갈 거야. 기대해도 돼. 이번에 새로 생긴 스시집이 있는데 거기 연어 초밥이 진짜 맛있대. 내가 인터넷으로 엄청 찾아봐가지고 예약해놨어. 가서 먹자. 알겠지? 진짜 맛있어. 자기 공부한다고 너무 고생했다고 내가 선물로 사주는 거야. 빨리 가자. 자, 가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알겠지? 여기 스시집 분위기 되게 괜찮지? 여기 사람 진짜 꽉 차가지고 와, 내 진짜 1초만 늦었어도 내가 예약 못했을 거야. 내가 인터넷으로 예약을 했거든. 연어 초밥이 유명한데 1시에 연어 초밥 이제 팔기 시작하거든? 근데 2시 되면 완전 다 마감돼서 먹지도 못해. 완전 유명하지. 여기 주문할게요. 여기 연어 초밥 커플 세트랑 그리고 자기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탄산 음료수? 아, 그러면 음료수도 한 개 주세요. 네네. 맛있겠다, 그치? 우와, 자기야 이것 봐. <laughs> 여기 연어 장난 아니지. 아, 진짜 맛있겠다. <laughs> 우리 이제 먹어볼까?
아, 자기 와사비 좋아한다 했지? 자, 와사비 내가 듬뿍 넣어줄게. 너무 많이 넣었나? 괜찮아? 와, 이거 진짜 비주얼 장난 아니다. 맛있겠지? 와, 입에서 살살 녹는다, 녹아 진짜. <laughs> 자, 이번엔 자기한테도 내가 먹여줄게. 자, 아. 나 야채도 잘 먹어. 커플 세트라서 새우튀김이 2개 나왔나봐. 자, 내가 여기 수제 소스에 찍어서 먹여줄게. 자, 한 입, 아. 나도 하나 먹을게. 한 입에. 와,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자, 단무지도 먹어야지. 나도 새우튀김 내 거 먹어볼게.
와, 이거 새우튀김 안에 새우가 생각보다 되게 커서 진짜 쫀득쫀득하고 겉은 진짜 바삭바삭하고, 그지? 자, 이번엔 제일 긴 연어. <laughs> 이거 먹자. 아, 자기 튀김 먹고 싶다고? 아, 알았어. 이번에는 간장에 찍어줘. 자, 아. 저기요, 여기 그 음료수가 안 나왔거든요? 음료수 다시 한 개만 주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기야, 이거 진짜 맛있거든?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이게 오렌지 스파클링인데 이거 연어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어. 색깔도 되게 예쁘지? 자, 어서 마셔. 아이고, 잘 먹네. 왜? 나 앞머리가 이상해? 됐다. 한 개 더 먹자. 아.
저 사람들이 먹는 거 뭐지? 아, 저번에 새로 나온 그 너구리 라면인 것 같아. 어? 자기도 한 개 먹고 싶다고? 아, 알았어. 저기요, 여기 너구리 그 조그마한 거 한 개만 주실래요? 네, 저희 나눠 먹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시켰어. 잘했지. 자기야, 요거 시켰거든. 너구리 컵? 되게 귀엽지? 여기 뚜껑에 보면 하트 뿅뿅뿅 날라가. <laughs> 저 라면이다. 이거 진짜 귀여운 게 뭐냐면 여기 어묵이 잘 봐봐. 어묵이 너구리 어묵이 있다. <laughs> 뭐라고? 벌써 배불러? 어떻게 그러면 이거 다 내가 다 먹어? 그러면 요거 마지막 한 조각이라도 먹어. 아무리 다이어트 중이라도 키토산을 좀 섭취해줘야 돼. 자. 아이고, 잘 먹네. <laughs> 그래도 라면은 한 입 먹어봐. 알겠지? 자, 아, 아이고, 잘 먹네. 아, 이 날치알이랑 이 연어 길이랑 장난 아니다, 그치? 와, 먹어볼게.
너무 맛있어. <laughs> 어? 야채도 먹으라고? 나 야채 되게 잘 먹어. 이것 봐. 거봐, 나 잘 먹지? 오, 떨어지겠다. 와, 행복해. 뭐라고? 아, 마지막 한 조각은 자기 먹고 싶다고? 알았어. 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찍어서 줄게. 아, 내가 먹여주니까 맛있었어? <laughs> 이것도 마무리 먹어야겠다.
자, 자기도 저 마셔. 잘했어. <laughs> 아, 배부르다. 오늘 sushi 너무너무 맛있었지? 나한테 너무 고맙다고? <laughs> 아니야, 내가 더 고마워. 우리 다음에 또 여기 와서 다른 sushi도 먹자. 알겠지? <laughs> 영화 시간 늦겠다. 빨리 가자. 빨리 와. 오늘 자기랑 영화도 보고 맛있는 연어 sushi도 먹어서 나도 오늘 너무너무 즐거웠어. <laughs> 다음에 우리 또 놀러 가자. 내가 집에 바래다 줄게. 가자. 자, 손잡고. 안녕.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사실 너무 오그라드는데 <laughs> 그래도 롤플레잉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었는데 여러분들의 피드백이 좀 궁금해요. 만약에 좀 반응이 좋으면 계속해서 roleplaying 먹방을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여기 댓글란에 피드백을 좀 적어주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한 줄씩 적어주시면 감사할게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